자, 청하의 꽃놀이 오늘은 어떤 아이가 인사를 할까요? 자자, 새로운 아이가 인사하기 전에 얼마 전에 심었던 루시타 다육 전복 껍데기에 올려진 이 아이 잘 살아있다고 인사를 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다육이는 이 안에 생명토와 이끼하고는 그닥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세요. 저는 그냥 좋아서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 야쿠시마 바이치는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. 어울리기도 잘 어울리고 이 생명토도 이 야쿠시마 바이치에 괜찮습니다. 네, 생명력 강한 바이솔 물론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디네마 폴리벌본 이렇게 꽃도 피우면서 아주 잘 있고요. 이렇게 짜자자자자, 오늘의 주인공, 자, 바로 이 작품이랍니다. 작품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민망하지만 그래도 달리 적당한 단어를 발견 못해서 그냥 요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. 오늘의 작품의 주제 뭔지 아시겠나요? 네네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보름달입니다. 내일 비가 오려는지 달무리도 있지요. 그리고 저 하늘에 구름도 두 줄기 유유히 떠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, 이 작품의 제목입니다. 네. 오늘 사용한 돌은 청룡석인데요. 화산석하고는 약간 성질이 다르죠? 색감도 더 블랙으로 이쁘고 굴곡도 더 섬세하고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재질 자체가 훨씬 더 단단해서 약간은 무게감이 있고요. 그리고 가격도 제주 화산석보다는 약간 비싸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자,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? 자, 여기 어딘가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다리야 휘영청 밝든 말든, 자, 저 암벽산에 저 푸르른 소나무가 외롭든지 말든지 나는 갈길 가겠다 가고 있겠죠. 이렇게 오늘 작품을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. 요거 나무 트레이 주문을 해봤더니 아주 단단한, 재질이 너무 단단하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목부작해도 괜찮겠다, 물 뿌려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자, 늘 재밌는 꽃놀이. 그리고 다음에는요, 조금 전에 도착한 아이인데 요거 핑크레이디죠. 자, 미니 달겹입니다. 이 한겨울에 주문했던 요렇게 예쁜 애가 도착했어요. 다음에는 요걸로 한번 재밌는 꽃놀이 해볼게요. 자, 오늘도 감사합니다. 우리 늘 꽃과 함께 행복하자고요.